주전자냐 이제 레전드 시간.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반갑습니다. 자, 월봉에서 주가에 있어서 굉장히 좀 떨어졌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는 좀 올라오잖아. 조선주 이제 한 방 터지면 이제 멈출 수 없어. 앞으로 치고 나가. 뭐 그런 부분 나와줘야지. 뭐. 이제 한 방 터지자 제발 좀. 그래서 자, 조선주에 대한 부분. 재명이 형이 주식 잘하네. 뭐. 재명이 형이 옛날에 그 주식해갖고 뭐 이렇게 날려먹었다. 이거 안 날려먹은 사람이 없어. 근데 조선주 이게 싸니까 이게 샀네. 재명이 형 주식 잘하네. 뭐. 그래서 뭐 조선주를 좋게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부분. 그래서 수주에 대한 소식도 계속적으로 들리고 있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LNG 운반선 두 척의 수주에 대한, 그래서 5,897억 원 규모에 대한 부분. 그래서 뭐 착착착 앞으로 치고 나가야지. 하나하나씩 하면 돼. 그래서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냐? 그래서 뭐 하나하나씩 이렇게 또 이렇게 예, 들이대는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조선주가 앞으로 치고 나가서 정말 어떤 이제는 뒤도 안 돌아보고 앞으로 막 치고 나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그 아프리카 지역 선사로 LNG 운반선 두 척에 대한 5,897억 원을 수주했다는. 그래서 선박은 2026년 3월까지 차례대로 인도할 예정에 있는 이런 부분도 좋죠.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이번 계약으로 올해 들어서 41척 78억 달러에 10조 4,800억 원의 누계 수주 실적을 달성했다고 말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11조 8,200억 원의 89%가 되는, 그래서 수주한 선박은 LNG 운반선 30척, 컨테이너선 9척, 가스 운반선 2척이 되는 이런 부분. 그래서 올 한 해 역대 최다인 30척의 LNG 운반선을 수주했고, 그래서 연말까지 규모가 더 확대될 전망에 있는, 그래서 2년 연속 수주 목표 초과 달성이 예상되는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삼성중공업에 대한 부분 뭐 굉장히 어떤 좋은 모습. 그래서 4조 7천억에 대한 부분. 그래서 외국인들의 15.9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 그래서 적자에 대한 부분이지만, 그래서 7조 3천억, 6조 8천억, 6조 6천억, 6조 1천억. 그래서 매출에 대한 부분. 근데 이게 흑자 나오는 순간 뭐 보면 뭐 불똥이 막 나오겠죠. 그리고 조선주는 정말 미친 듯이 너무 내려갔었죠. 근데 이제 또 다시 좋아질 수 있어. 그래서 불안과 공포를 이겨내야 돼 보면. 예. 근데 그게 쉽지가 않지. 나도 어저께 막 불안해갖고 막 보면 <laughs> 예, 아직도 멀었습니다. 이제 불안과 공포를 잘 이겨내야 되는데, 예, 아직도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자, 외국인들이 이런 부분, 외국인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다음 8거래일째 순매수에 보여주고 있죠. 금융투자. 뭐 굉장히 좋은데 보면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앞으로도 좀 굉장히 좀 센세이션을 많이 보여줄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수타니 파타경에 나와 있는 요 부분 글귀, 요 아침에 요거 보면서 굉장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내 것이라고 집착한 물건 때문에 근심한다. 자기가 소유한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다. 그렇죠. 이 세상에 있는 것은 모두 변하고 없어지는 것으로 알고 집착과 욕망의 집에 머물러 있지 마라. 정말 어떤 말라. 이런 부분. 수타니 파타, 부처님 말씀이죠, 보면. 이 수타니 파타. 그래서 괜히 그 불교가 전 세계를 휩쓴 게 이게 아닙니다. 보면. 아, 그렇죠. 이 근심. 그런데 뭐 그 물건으로부터의 행복도 오죠. 근데 또 근심도 와, 보면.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그만큼 기쁨도 크지만 그만큼 고통이 커. <laughs> 참 보면 그렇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없어지는 걸 알고 집착과 욕망의 집에서 머물러 있지 않는 것이 정말 어떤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이런 부분, 법의정이 얘기했던 부분, 타고 있는 배가 항상 샌다는 것을 알게 되면 구멍을 막느니 차라리 배를 바꿔, 자, 보면 배를 바꿔 타는 것이 생산적이다. 근데 우리는 보면 보유 종목에 대해서 일관성의 심리 때문에 뭐 마치 경마에 대해서 걸기 전과 걸기 후의 어떤 확률은 후라이드 반 양념 반 50대 50인데 걸고 난 다음에 더 확률이 높다고 막 우리는 착각을 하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좋은 종목에 대해서 베팅했는데 그 종목에 대해서 확률적으로 더 많은 거를 주는 게 일관성의 심리인데, 그 일관성의 심리를 좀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는, 한쪽으로 치우치는 게 아니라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눈이 굉장히 필요하죠. 그런 부분. 네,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탄이 바닥에, 와, 정말 어떤 우리가 뭐 주식하면서 이거 인문학적인 교양 이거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따라도 이거 왜 이렇게 피곤하냐. <laughs> 자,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외국인들 잡아주고 있고요. 그래서 뭐 전일 예배에서 야, 뭐 불덩이가 나오니까 얼마만에 불덩이를 보는지 참 보면 시장에 대한 부분 우리가 진짜 많이 뭐 따이가 뭐 진짜 근데 뭐 분위기가 지금 역전이 되고 있죠. 보면 예, 분위기가 역전되면서 그래서 우리가 좀 마음이라는 게 보면 굉장히 미묘하기 짝이 없죠. 한번 옹졸해지면 굉장히 깍깍 막혀 있고 넓으면 한없이 넓은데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우리 주식 수행자잖아. 주식 수행자, 주식 심리학자, <laughs> 그죠? 그래서 예, 그래서 삼성중공업 결국에는 조선주의 시간들이 째깍째깍 째깍째깍 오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센세이션을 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예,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좀 많이 힘들어서 보면 힘들었고 이제는 우리가 정말 어떤 이런 어떤 하단에서 역전이 좀 세게 나와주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죠. 아래 카페에서 전방 확인하시고 저 구독하기 안 하셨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